고린도후서 제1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이번 주 요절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선포 말씀, 감사는 기적을 가져옵니다. 세 번 선포하겠습니다. 감사는 기적을 가져옵니다. 감사는 기적을 가져옵니다. 감사는 기적을 가져옵니다. 아멘.
오늘부터 고린도 후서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장인데요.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보낸 후에도 이어진 오해와 공격에 대응하며 자신의 사역의 진정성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 기록한 편지입니다. 특별히 1장에서는 고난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위로에 감사하고 고린도 방문 계획 변경에 대한 오해를 진솔하게 풀어냅니다. 먼저 1절에서 11절 보게 되면요, 바울은 편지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뜨거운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가 3절과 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신 자비의 아버지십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속에서 함께 하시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목적은 단순히 우리를 고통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다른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능히 위로할 수 있는 위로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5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라고 말하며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겪는 것은 당연한 일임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고난이 넘치는 만큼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구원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게 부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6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아시아에서 겪었던 환난이 얼마나 심했는지 8절에서 9절 구체적으로 증언하죠. 그 환난이라는 것은 힘에 겹도록 심한 환난이었습니다. 살 소망까지 끊어질 정도의 환난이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절망적인 환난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고난의 깊은 의미를 다음과 같이 해석하죠. 9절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 사람이나 환경, 심지어 우리의 능력까지도 꺾으심으로써 우리의 눈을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만 돌리게 하십니다. 우리가 의존하는 것들이 사라질 때 비로소 주님만 나의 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산성이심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에만 위로라는 단어가 10번이나 등장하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감당할 만큼 위로해 주시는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과 11절 바울은 앞으로도 계속될 환난을 앞두고 고린도 성도들에게 중보기도를 간절히 요청합니다. 사도라는 권위 있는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성도들의 중보기도의 능력을 깊이 신뢰했습니다. 교회를 위해, 목회자와 모든 지체를 위해 간구하는 성도들의 중보기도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강력한 통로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전에 고린도 방문 계획을 편지로 전했지만 결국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에 고린도 성도들 중 일부는 바울이 경솔하거나 신뢰할 수 없다고 오해했습니다. 바울은 이 오해에 대해서 12절에서 마지막 24절까지 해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계획 변경이 사사로운 감정이나 변덕에 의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죠. 18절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오가 없느니라. 이 미쁘시다는 충실하고 신실하며 믿을만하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통해 전해진 복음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와 아니오가 없으십니다. 오직 예만 되십니다. 자신의 사역 또한 진실하고 신실했음을 강조합니다. 방문 계획을 바꾸게 된 것도 인간의 가벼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방문을 늦춘 이유가 오직 고린도 교회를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23절, 24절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당장 방문해서 엄격하게 책망할 수도 있었지만 대신 시간을 주어 그들 스스로 회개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방문을 연기했습니다. 이는 그들의 믿음을 주관하려 한 것이 아니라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했던 바울의 목자의 마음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어려움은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영적인 학교이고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다른 이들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진실함과 신실함은 사역의 기본이며 모든 행동의 동기는 사랑과 상대방의 유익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자기로 채워진 존재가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일꾼으로 준비됩니다. 고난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체험하며 우리의 모든 사역과 계획이 오직 하나님의 미쁘신 뜻과 성도를 향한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두나미스 각 속회와 부서에 부흥을 부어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올 때에 기도의 문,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권사님, 장로님, 부장님, 팀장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 기도, 말씀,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각 팀에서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주변 재개발 계획이 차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작은 여우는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잠잠할지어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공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셔서 말씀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찬양팀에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고 결박과 묶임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소서. 전도와 교회 홍보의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더 강하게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치유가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와 다음 세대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인이 속해 있는 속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합니다. 우리 속회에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에게 열린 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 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속회 내 영적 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비로 성숙하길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 예배에 성공하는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 계단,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이 세대가 활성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을 주시옵소서.
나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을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 먹도록 믿음의 진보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에 감격을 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역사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 거짓, 게으름, 질병, 정욕, 미움, 원망불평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스불론과 잇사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사명 안에서 5가지 복, 회복, 물질 영적 지경의 확대, 인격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의 평안 가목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건, 사고, 질병을 일으키는 영들은 성령의 밧줄에 묶일지어다. 자녀들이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세 가지 복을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